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ASUS 행사에 왔는데요. 보면 여기 ASUS 롱패딩이죠. 무슨 문제를 맞추니까 주더라고요. 이번 행사에서는 ASUS 어떤 그래픽카드나 헤드셋이나 PC나 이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RTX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노트북을 중심으로 설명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그래픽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이거는 ROG 스트릭스죠. 스트릭스가 원래는 ASUS 그래픽카드 중에서 최상위 모델인데 이번에 CES 2019에서 매트릭스가 공개됐어요. 뭐 이 매트릭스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현재로서는 최고봉인 스트릭스 라인업입니다. 굉장히 무겁고 뒤에도 backplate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놀랐던 게 사실 이런 스트릭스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듀얼이 있거든요. 듀얼은 당연히 어떤 3팬이나 스트릭스나 이런 것보다 싸죠. 근데 듀얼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거 보면 방열판도 굉장히 두껍고 뒤에 backplate도 있고요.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 ROG G730 노트북인데요. i9 8950H고 GTX 1080이 탑재되었대요. 17.3인치의 FHD고요. 이거 보면 누가 타임스파이를 이미 돌려놨더라고요. 타임스파이 점수가 7400점인데 이 정도면 그냥 GTX 1080 노트북 치고는 괜찮은 점수죠. 기본적으로 화면이 굉장히 크고 여기 디자인이나 만듦새도 좋고 뒷면에 여기 LED도 반짝반짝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게이밍 노트북이라 그런지 굉장히 좀 두꺼워요. 보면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두꺼워서 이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제피로스 GX701 노트북인데요. 기본적으로 자판 배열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여기 위는 아예 비어있고 키보드가 밑으로 내려가 있고요. 제가 또 물어보니까 이 위에 방열 같은 쿨링 솔루션이 돼 있고 쿨링 솔루션이 있으면 쉽게 자판까지 뜨거워지기 때문에 그걸 밑으로 내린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하는 동안은 자판이 뜨거워지지 않는 거죠. 이거는 약간 좀 뭐랄까 소심한 배려랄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뭔가 좀 신기한 것도 많이 있어요. 여기 이게 볼륨 전환 버튼이고요. 여기 보면 키패드가 약간 LED처럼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발열에 대해서도 좀 많이 얘기했는데 여기 밑에 보면 이게 좀 떠 있어가지고 발열 해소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 밑판이 막 열린 것처럼 돼 있는데 이거는 고장난 게 아니래요. 근데 굉장히 뭔가 좀 특이하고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발열 해소에는 좋을 것 같아요. 원래 게이밍 노트북들이 최대 단점이 어떤 기동성이나 발열이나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확실하게 해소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ROG 스나이퍼 노트북인데요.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뒷면에 아쉽게도 LED는 없고 그냥 은색으로만 돼 있더라고요. 자, 전체적으로 뭐 굉장히 얇죠? 얇고 그냥 게이밍, 딱 봐도 게이밍 노트북. 아, 나는 게이밍 노트북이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 여기 밑에 사이드 LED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뭐 기본적으로 보면 스나이퍼는 WASD가 이렇게 좀 하이라이트 처리가 돼 있고, 이거 말고 소환사라고 있는데 소환사는 QWER이 하이라이트 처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에도 LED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게 ROG 게이밍 노트북 라인업 중에서 가장 싼 라인업이고 가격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근데 비싸긴 해요. 원래 ROG가 그렇거든.
자, 다음은 ROG GL12CX인데요. 아니, 컴퓨터 고수한테 무슨 완본체를 맡기냐 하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예를 들어 여기를 뜯으면 여기 자석으로 붙어 있어가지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여기에 SSD 허수아비 있어요. 그리고 CPU가 i9 9900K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팩토리 오버클럭으로 5.1GHz까지 올라갔대요. 5.1GHz면 솔직히 일반적인 수율로는 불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일체형 수냉 쿨러가 들어가서 어떤 발열이나 이런 것도 다 잡았고, 그리고 지금은 여기 막혀 있는데, 아이고야, 여기는 지금 막혀있는데 실제로 나올 때는 여기가 풀아크릴로 안을 다 볼 수 있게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픽카드는 RTX 2080이 탑재됐고요. 가격은 전체적으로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오버클럭 값이나 수냉 쿨러 값이나 이런 것까지 생각해보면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지도 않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비싼 건 맞아요. 원래 ROG가 그렇거든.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런 완본체도 어떻게 하면 ROG 색깔을 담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뭐 대기업이 후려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보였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SSD나 이런 것도 다 좋은 게 들어갔고요. 한국에는 곧 출시한대요. 근데 얼마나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완본체를 사람들이 살까? 모르겠어요. 좋으면 팔겠죠.
기본적으로 ASUS 제품들은 만듦새가 좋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비싼 만큼 값을 한다는 느낌이랄까? 신제품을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행사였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